아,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특산품은 다 모여라! 뚜렷한 사계절과 천혜의 자연환경을 바탕으로 전국 각지에서 진귀한 특산품이 쏟아져 나오는 대한민국! 그 쟁쟁한 지역 특산품 산지 대열에서 이곳을 빼놓을 수 없죠.
Made in Poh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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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그럼요. Made in Pohang. 바로 우리 지역인데요. 그래서 오늘도 포항의 엄청난 특산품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자, 포항의 특산품일지 그 두 번째 장을 채워줄 바로 그 특산품 궁금하시죠? 바로 그 특산품 오늘 정말 빵빵하게 준비했어요. 바로 이겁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빵빵할 수는 없다. 빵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빵 마니아들은 시선 집중. 빵은 다 거기서 거기라며 섣불리 채널 돌리려는 언니 오빠들도 스톱! 여러분의 입맛을 단숨에 사로잡을 부추빵, 찰보리빵, 해맞이빵, 포항빵 삼총사가 나타났습니다. 예쁜 모양은 기본, 맛도 영양도 제대로 빵빵한 포항 특산품. 요거 요거 안 보면 후회하시지 말입니다.
오늘의 특산품 너무너무 기대되지 말입니다. 포항빵 삼총사, 그중에 오늘 첫 번째로 만나볼 것은 비타민 A, C, E가 너무너무너무 풍부하고 영양가가 워낙에 높기 때문에 사위도 안 준다는 그거 기억하시죠? 봄부추! 부추와 빵의 조합이라 좀 상상이 잘 안 되는데요? 여긴가 보다. 빨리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에서 오셨어요?
저 부추빵 찾으러 왔어요.
오, 그러세요. 잘 오셨습니다.
우리 선생님.
부추빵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너무 친절하고 예쁘죠? 저 옆으로 좀 가도 돼요?
아, 예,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제가 부추빵을 찾으러 왔어요.
예.
저 제대로 온 거 맞나요?
예, 그렇죠. 부추빵입니다.
오.
영양 많고요. 우리 몸에 좋은 우리 사장님이 특허를 내서 만든 부추빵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
아니, 사실 저는 부추와 빵의 조합이라는 게 사실 상상이 잘 안 가요.
예. 아, 그러세요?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걸까요?
예, 그거는 저희 사장님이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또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저희 사장님한테 가실까요? 오, 예. 예, 가세요.
출동! 사장님! 어디 계세요?
됩니다.
저 멀리서 이 고소한 빵 냄새에 이끌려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앞에 직원분이 얘기해 주셨어요.
예.
특허까지 받은 부추빵이라고.
예.
그럼 언제부터 이걸 만들기 시작하신 거예요?
아, 한 3년 전에,
3년 전부터 만들기 시작하신 거예요?
예.
그럼 3년 전부터 갑자기 만드실 리는 없고 뭔가 만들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예. 포항 하면 이제 부추가 유명하니까 제가 이 부추를 갖고 먹거리 중에 이제 빵이 없더라고요.
그럼요. 엄청 유명하죠.
그래서 이제 부추빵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싶어갖고 건강에 좋고 이러니까 제가 몇 년간 제가 고민 끝에 만들었어요.
그럼 포항의 대표 상품이 이 부추를 조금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빵이랑 결합을 하신 거구나.
그렇죠.
포항 특산품 빵 삼총사는 뭐가 달라도 다르다. 그 첫 번째, 특허를 낸 제조 방법으로 만드는 부추빵을 소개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열심히 개발하신 이 레시피를 가지고 직원분들이 정말 열심히 만들고 계세요. 그죠? 저 살짝 한번 구경해도 되지 않을까요?
한번 가시죠.
보시죠.
건강한 빵을 만들겠다는 신념과 포항을 대표하는 먹을거리를 만들겠다는 생각이 탄생시킨 포항 부추빵. 이름에 떡하니 붙어있는 것처럼 부추가 들어가 있는 것은 물론이요. 들깨잎과 시금치를 넣어 맛과 영양을 더했습니다.
자, 수고요.
이거 써요?
예. 아,
됐다. 어떻게 좀 잘 어울리나요?
삐삐빵. 예.
괜찮나요?
아이고, 멋있습니다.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까? 네. 이거 씌워준 이유가 있나요?
이거 모자 쓰고 이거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네. 이거 장갑 좀 끼고.
예.
톡톡. 그냥 톡톡 쳐주기만 하면 돼요?
예.
사장님, 제가 또. 자, 도장을 가지고 그냥 위로 톡톡.
예. 아, 잘하시네요.
아우, 잘한다. 그럼요, 제가 아침마다 화장을 하거든요. 이거 화장품 바르는 것 같아요, 얼굴에. 톡톡, 톡톡. 부추빵아, 예뻐져라. 톡톡, 톡톡. 마지막! 오, 다 했어요.
아, 참 잘하십니다.
자, 그 다음은
자, 요걸로 이제 하트.
하트.
예, 이 부추빵이 이게, 부추가 또 이게 많이 먹으면은 또 사랑을 또 더 한다 그러가, 부추빵이 이게.
은큼한 거. 우리 아직 19세 아닌데. <laughs> 그죠?
<laughs>
제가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이게 사랑 마크를 예.
자, 하트 마크를 여기다가 나의 사랑을 담아서 또 사랑하는 사람에게 부추빵을 선물한다. 이 의미로 하트를 만드신 거예요? 아, 그렇구나. 완성!
아, 참 잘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맛있는 부추빵 맛보러 한번 갑시다.
오, 이렇게 또 잘했다고 또 부추빵까지 주시는 거예요?
예, 예.
맛있는 부추빵을 제가 대신 먹어보겠습니다. Go go go!
청아씨 지금 열심히 해서 만든 부추빵이 지금 나왔습니다.
오! 아니, 이거 제가 아까 열심히 톡톡톡톡 그다음에 하트 뿅 찍어낸 바로 그 부추빵이에요?
예, 예. 예, 예.
너무 예쁘죠? 와, 사장님, 그럼 제가 좀 먹어봐도 괜찮아요?
네, 한번 보세요.
윤기가 좌르르. 우리 밀로 만들어서 더 맛있는 부추빵. 어디 맛 좀 볼까요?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에 한입 베어 물면 부추향이 샤르르. 그 촉촉한 촉감과 알싸한 향에 잠시 빠져들라 싶으면 어느새 달콤한 완두 앙금이 입안을 가득 채우는데요.
부추빵을 이제 널리 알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니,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도 우리 이 만든 과정이나 아니면 우리 대표님의 이렇게 모습을 보면 그 마음이 그대로 전달될 것 같아요.
예.
저도 포항의 부추빵을 널리 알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포항의 부추빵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포항 특산품 두 번째 빵, 찰보리빵이랬는데 건강빵이라고 했는데 뭘 건강빵이지? 여긴가? 여긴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가 건강한 찰보리빵을 만드는 곳 맞나요?
네, 맞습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에이, 근데 빵이 다 거기서 거기지 건강한 빵이 뭐가 어딨어요?
네. 아유, 무슨 그런 섭섭한 말씀을.
음?
맛 한번 보실래요? 방금 나온 빵이 있거든요.
오! 저 이거 먹어도 돼요?
맛 한번 보세요. 네, 한번 맛 한번 보세요.
말 떨어지기 무섭게 한입 덥석 베어 물어보는데요.
오!
이 맛은 화사한 봄, 푸른빛 바다와 아름답게 어울리는 초록빛의 청보리밭.
음?
그 보리밭에서 갓 따온 신선함과 촉촉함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이 청량함, 이 깨끗함, 이 촉촉함. 아.
대체 빵에 무슨 짓을 한 걸까요?
사장님, 저 보리가 굉장히 많은 어딘가를 갔다 온 것 같아요.
다녀오셨어요? 예, 거기가 바로 호미곶, 그러니까 대보면이라고 하는 데예요. 예, 거기서 재배하는 친환경 찰보리쌀을 계약 재배해서 우리가 수매해서 쓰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그 깨끗한 보리를 가지고 만드신 거예요?
네네.
아, 그렇구나. 선생님, 건강한 빵 잘 먹었습니다. 저 이만 가볼게요.
무슨 말씀이세요? 잠깐만. <laughs> 드셨으니까 일 좀 하고 가세요. 이쪽으로 와봐요. 이리 와봐요. <laughs>
<laughs> 선생님, 어디 가세요? 선생님, 그럼 여기가 지금 찰보리빵을 만드는 현장에 우리가 도착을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가장 먼저 뭐 어떻게 만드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요게 지금 우리가 반죽을 해서 100% 국내산 찰보리로 했는 반죽이고, 요거는 복분자하고 산딸기를 섞어서 이제 제가 비율을 맞춘 거죠. 요거를 넣어서 24시간 발효를 시킨 거예요.
찰보리빵이라고 다 같은 찰보리빵이 아닙니다. 포항 찰보리빵은 포항의 특산품인 장기면 무농약 산딸기와 복분자를 반반씩 섞어서 만든 효소로 건강한 단맛을 만들어내는데요. 이 복분자 효소를 넣으면 보리가루 특유의 향과 달걀 비린내까지 잡아줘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뿐입니까? 대보면에서 나는 100% 찰보리 가루로 반죽해 더 얇고 촉촉한 빵을 만들어내는데요. 전병처럼 얇게 구운 빵이 완성되고 나면 속을 넣는 일만 남았습니다.
자, 그럼 하나를 뒤집어서 아, 이쪽 면에다가 얼마큼씩 넣어요?
예. 예. 한번 담아보세요.
얼마큼씩?
많아요.
아, 너무 많아요? 제 마음이 요 정도?
다 달아서 안 돼요, 그럼. 예.
요 정도 이렇게 살짝 묻혀줘요.
그게 요 중간에만 바르면 양쪽이, 그렇지.
네.
펴 발라서, 예.
이렇게
예. 그 다음에 하나를 덮어줍니다.
골고루 펴발라서 하나를 뒤집어서 짠!
완성.
우리 무슨 송편 빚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죠?
예. 정아 씨가 만든 찰보리빵 한번 맛보세요.
오.
커피랑 아주 잘 어울리거든요.
와! 이게 제가 오늘 만든 바로 그 찰보리빵이라는 거죠.
네.
오, 굉장히 쫀득쫀득한 것 같아요. 그죠?
찰지죠?
자, 먹어볼게요.
구름처럼 폭신폭신 얇고 촉촉한 빵 맛에 반할 때쯤 나도 있어 하며 은은하게 퍼지는 팥앙금. 거기다 복분자 효소가 내는 향긋한 단맛까지 더해지니 이거야말로 명품 빵입니다.
이게 빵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부드러워요.
네, 부드럽죠. 그래서 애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시고 연령의 차 그게 분별이 별로 없어요. 다 좋아하세요.
안쪽에 이거 팥이죠?
네.
살짝 달짝지근한 팥이 있어서 이 조화가 너무 기가 막힌 것 같아요.
네, 요 팥하고 찰보리하고 궁합이 찰떡궁합이래요.
찰떡궁합 딱 붙어가지고 이렇게 딱 붙고 내 입에도 딱딱 붙고.
네네네. 네.
괜찮죠?
<laughs>
근데 이렇게 맛있는 찰보리빵을 오랫동안 만들어 오셨는데 앞으로의 계획이 따로 있으세요?
네, 제가 만드는 게 이제 100% 이게 포항에서 나는 지역 농산품을 갖고 했는 거니까 이제 이 포항 찰보리빵이 이제 전국으로 나아가서는 뭐 전 세계로 그렇게 뭐가 맛있는 먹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도 이 100% 포항의 농산물로 만든 이 찰보리빵 열심히 홍보하고 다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약속!
약속. <laughs>
여기 40년 전통의 빵집 맞나요?
예, 맞습니다.
와, 제가 잘 찾아왔군요.
예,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 인상이 좋으신데 우리 선생님이 대표님?
아, 예. 예, 맞아요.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니, 제가 들어오면서 들었는데 40년 전통이라 그랬어요.
예.
그러면 언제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저희가 이제 68년도 제 스승님이 이제 그 빵에 이제 입문을 해가지고 여태까지 계속 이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포항빵 삼총사 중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빵은 해맞이의 고장 포항에 딱 어울리는 해맞이빵입니다. 1968년 일대 전수자이자 창업자인 이상복 씨가 처음 만들기 시작한 이 빵은 본연의 맛을 지키기 위해 단 한 명의 전수자에게만 전해지고 있는데요. 지금은 2대 전수자인 박정환 씨가 해맞이빵의 변함없는 맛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지금 빵 위에 찍고 있는 복도장도 40여 년 전에 했던 바로 그 도장이라는데요. 전통과 역사가 있는 해맞이빵 만들기에 조정아 리포터가 겁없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자, 제가 드디어 40년 전통의 빵을 제 손으로 만들어 볼 그런 시간이 왔습니다.
예. 예. 그냥 만지면 손에 이게 반죽이 무르기 때문에 그냥 붙어버려요.
오, 진짜. 응.
그러니까 조금 밀가루를 손에 어느 정도 이제 묻혀주시고, 예.
아, 이렇게. 아, 밀가루 전부 다 묻히고.
<laughs> 예.
실패! 다시 시작할게요. 이거 진짜 어렵네요, 만들기.
예.
자, 다시 손에 밀가루를 묻히고.
예. 예, 그다음 헤라를 잡으시고,
자, 헤라를 잡으시고.
예.
헤라, 네가 해라.
예.
네가 빵을 퍼라.
<laughs> 예.
<laughs> 네. 그다음에요.
그다음 이제 반죽을 잡으시고 이렇게 예, 피고.
반죽. 자, 이만큼 넣을래요. 욕심 안 부리고. 아니요, 부족해요?
예, 그보다는 조금 더.
조금 더? 요 정도?
그보다 조금 더.
조금 더요?
예.
대표님 너무 인심 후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요 정도?
예, 알겠습니다.
헉, 이걸 이 안에 넣는다고요?
예.
어떻게? 요렇게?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예.
요렇게?
그래서 돌리셔야 됩니다. <laughs> 예, 그렇게 돌리셔가지고 사셔야 됩니다.
요렇게요? 저 유치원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게 반죽이 무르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만지지를 못합니다.
<laughs> 네. 와, 진짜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처음에 만들기 자체가.
보통 제과 쪽에 하시는 뭐 20년씩 하신 분도 사실 이 반죽을 만지면은 만들기 힘들어합니다.
<laughs> 이렇게.
예, 그걸 감싸셔야 돼요. 예, 돌리면서. 피를 감싸야 됩니다.
나 이번에 좀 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아까보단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계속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이 숨막히는 긴장감. <laughs> 모든 사람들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제가 성공하길 바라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죠? 자, 짠!
예.
어때요? 그럴듯하게 완성됐죠? 완성! <laughs> 어떻게 여기 안에다가 두시면 되나요?
예, 이제 여기다 놓으시고,
여기다가 위쪽에다 살짝 올려서.
예. 그리고 직접 도장도 한번 찍어 보십시오.
오! 아니, 누가 봐도 내가 만든 게 너무 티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못생겨서. 자, 제가 이 도장을 찍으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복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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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세요.
정아 씨, 빵 나왔어요.
오! 오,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만들어본 빵이에요.
예. <laughs> 예. 예.
해맞이 빵을 만들 줄이야. 자, 짠!
<laughs> 아, 그래도 잘 만드셨네요.
괜찮아요?
예.
대표님, 10점 만점에 몇 점?
10점.
10점! 10점 만점에 10점! 자, 여러분께 복을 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만든 것 좀 이제 먹어볼까요?
예.
안쪽에 팥이 아주 두툼하게 들었어요. 무슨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그죠?
예, 예.
선물 보따리 이고 온 거 마냥.
예.
사실 조금 뜨거워요. <laughs> 이제 막 나와서 그런가 봐요.
예, 원래 갓 나왔을 때가 그 맛이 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갓 나왔을 때 따뜻하게 먹는 그 맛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하루가 지났을 때 숙성되는 맛이 있고, 그 다음 이제 보통 이제 우유 해가지고 팥이 우유랑 잘 맞아요. 그래서 간식으로 이렇게 그것도 맛이 또 틀립니다. 우유랑 먹을 때는. 예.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또 맛도 여러 가지고, 그죠?
예.
먹을게요.
언제 먹느냐에 따라 다른 맛을 낸다는 매력적인 빵. 특히 갓 구워져 나왔을 때는 아삭아삭한 과자 맛이 일품이라는데요. 그 얇고 부드러운 빵을 한입 베어 물면 달지 않고 구수한 앙금이 입안 가득 차오릅니다. 해를 가득 품은 듯 벅차오르는 이 감동의 맛. 역시 40여 년의 전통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봅니다.
이 빵을 먹어보고 나니까 40년 전통의 깊이라는 걸 이렇게 느껴지는데 앞으로 이제 이 대표님만의 계획이 또 따로 있으시다면?
예. 예. 다른 것보다 진짜 그 저희 지역에서 이제 특산품으로 포항에 이제 해맞이 고장이지 않습니까? 그 해맞이 빵이 그 대한민국에 정말 그 최고의 빵이 되고, 그다음 지역에서도 뭐 다른 지역에 다른 비슷한 빵들도 있지만 포항에 진짜 빵의 장인의 기술을 이어가는 대표 빵이 되는 게 뭐 저희 가장 큰 소망이고, 뭐 차후 계획은 그 동해안 일대로 해가지고 해맞이와 관련된 부분에 저희가 좀 매장을 많이 확장을 해서 포항을 좀 더 알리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해맞이빵도 알리고 포항도 알리고 그죠?
예, 예.
한 번 맛보면 정말 헤어나올 수 없는 해맞이빵. 여러분 맛보러 오세요.
맛보세요.
아니 세상에 빵이 이렇게나 독특하고 맛있고 거기에 건강까지 생각해도 되는 건가요? 사실 저는 빵이라고 하면 내 배가 조금 출출할 때 먹을 수 있는 간식 정도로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빵에 대한 생각이 정말 확 바뀐 것 같아요. 자, 그럼 포항 특산품 일지 그 두 번째 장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응? 자, 여기 계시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사진! 포항 특산품 일지 두 번째 페이지도 완성! 요즘에 참 나들이하기 좋은 날씨죠. 이럴 때 포항 삼총사 빵과 함께라면 속 든든, 몸 튼튼 일석이조 아닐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포항의 또 다른 명품 특산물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하나, 둘, 셋, 넷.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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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먹어요 포항빵을. 부추 해맞이빵 찰보리빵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특산품 다 같이 맛보며 알 수 없는 이끌림을 함께 즐겨요. 봄바람 휘날리며 봄바람 휘날리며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을. 잘하셨는데 왜 그러세요? 빵을 먹어요. Oh yeah. 음. <laughs> 빵을 먹어요. Oh yeah. <laughs> 마지막에 그거 안 올라가요, 가서.